안녕하십니까. 안근모의 휙서비스입니다. 강세 행진을 펼치던 중국 위안화 가치가 이틀 연속 급락했습니다. 그에 앞서서 지난주 헤지펀드들은 브렌트 원유에 대한 강세 베팅을 사상 최대 규모로 줄였습니다. 먼저 뉴욕 증시부터 보시겠습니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입니다. 금리 상승에 취약하죠. 밤사이에도 이 퍼센트 넘게 떨어졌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사상 최고치에서 약 이십이 퍼센트 밀려나 있습니다. 기술적 의미의 약세장 국면이 더 깊어졌습니다. 사흘 연속 내리면서 십오 개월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뉴욕 증시를 대표하는 에스앤피 오백입니다. 역시 사흘 연속 떨어져서 작년 유월 이후 가장 낮은 수준으로 돌아갔습니다. 연초에 기록했던 사상 최고치 대비로는 십삼 퍼센트 밀려나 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다른 각도로 보시겠습니다. 빨간색 선 오십 일 이동평균선이 녹색 선 백 일선을 뚫은 데 이어서 노란색 이백 일 이동평균선까지 하향 이탈했습니다. 데스크로스입니다. 내가 갖고 있는 주식 차트가 이렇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아쉽게도 이건 금리 차트입니다. 미국 국채 십 년물 수익률이 장대 양봉을 그리면서 십사 비피나 뛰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이후 처음으로 이 점 일 퍼센트 선까지 넘어섰습니다. 연방기금금리 선물 내년 일월물 가격에 내재된 금리입니다. 올해 말까지 연준이 금리를 일 점 팔사 퍼센트로 올려놓을 거라는 전망입니다. 지금 금리가 영 점 영팔 퍼센트니까 총 백칠십육 비피, 이십오 비피 단위로 일곱 차례 인상할 것이라 보는 겁니다. 주요 십 개국 통화들에 대한 달러화의 종합적인 가치, 블룸버그 달러 인덱스입니다. 뜀박질을 거듭한 끝에 지난 이천이십 년 칠월 이후 최고치로 올라섰습니다. 팬데믹 직전 일 년 반가량 지배적이던 수준으로 달러 가치가 돌아왔습니다. 달러 위안 역외 환율입니다. 일 달러가 육 점 사 위안 부근으로 급등했습니다. 이틀 연속 장대 양봉을 그려서 단숨에 작년 십일월 이후 최고 수준으로 올라섰습니다. 계속 강해지던 위안화 가치가 갑자기 약해졌다는 의미입니다. 최근 이 거래일 동안 달러 위안 환율은 일 퍼센트 넘게 뛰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삼월 글로벌 팬데믹 쇼크 이후로 가장 급격한 위안화 가치 약세입니다. 원유 시장의 대단한 변동성이 계속됐습니다. 며칠 전 백사십 달러 목전까지 갔던 브렌트 원유가 밤사이에는 한때 백삼 달러대로 밀렸습니다. 오 거래일 사이에만 무려 삼십오 달러, 이십육 퍼센트나 떨어졌습니다.
브렌트 원유에 대한 헤지펀드들의 주간 포지션 변동 내역입니다. 지난 한 주 동안에만 순매수 포지션을 무려 구만 칠천백이십이 계약 줄였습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관련 통계를 집계하기 시작했는데 그 역대로 최대치에 해당합니다. 지난주 초 유가가 폭발적으로 솟구치던 때 일어난 일입니다. 롱 포지션이 이천십팔 년 이후 가장 크게 줄었고 숏 포지션은 이천십육 년 이후 가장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 결과가 바로 이 차트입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미국 연준의 긴축 사이클 개시, 그리고 중국 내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과 같은 아주 초대형 재료들이 지금 시장 배후에서 동시에 작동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